우리 배가 구독자 늘었더라.
늘었어.
진짜 있잖아.
이게 지금 일곱 명이야.
이 음식 같은 경우에 가능하신데 약간 아래쪽으로는 저희 메주김치 찜인데 사실 청년의 시작하기보다는 전복 캐비어와 아래쪽으로는 쌀쌀한 겨울이라는 된장입니다. 어, 전복 캐비어 같은 경우는 이제 인원수에서 너무 주문 안 하셔도 괜찮으신데 아래쪽에 있는 쌀쌀한 겨울 같은 경우에 좀 좀 깊게 나와서 위로 하나 주문해 주셔야 되는 코스처럼 이용이 가능하신데요. 아래쪽 시그니처 메뉴.
그래가지고 준비하면 각자
달라가지고. 근데
근데 이제 어떻게 이게 타이밍상 길 수가 없으니까.
이고요. 총 일곱 가지 종류의 한입거리 음식과 웰컴 드링크 한 잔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웰컴 드링크는 강원 평창 지역의 찐 감자와 찹쌀을 사용해서 만든 십삼 도 정도의 가벼운 약주 감자술로 준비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한우 조편입니다. 아래쪽에는 초간장 더했고요. 다음은 호박고구마 파베입니다. 켜켜이 쌓아서 튀겨낸 호박고구마 위쪽으로 호두 강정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감성돔 회를 사용해서 만든 쌈밥인데요. 드실 때는 아래쪽에 있는 깻잎까지 위쪽에 제피잎 장아찌와 함께 한 입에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응, 그러니까.
한지 같은 거나 그 산아지 찢어서 하지.
맞아. 맞아.
이렇게 술찜한 다음 한 번 더 구워냈습니다. 위쪽에는 달래를 비롯해서 약간의 마늘과 저온압착한 참기름, 겨자 등을 넣어서 조금 고소하면서도 톡 쏘는 맛을 낸 달래 소스를 올렸고요. 위쪽으로 다양하게 드실 수 있는 식용꽃과 허브들, 특히 한국 전통 허브 방아가 올라가서 향긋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씹는 식감을 더하기 위해서 절인 메론과 완두콩 올려서 장식했습니다. 드실 때는 젓가락보다는 스푼으로 떠서 드시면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엄청 좋아.
감사합니다.
아니지, 똑같이 해줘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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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비빔밥 형식으로 함께 섞어서 드시면 되세요. 오른편에는 그 사천에서는 오심주라고 해서 마늘을 사용을 안 하고 있어요. 마늘 대신에 산초 피클을 더한 물김치로 드실 때는 물김치 한 입 먼저 맛보신 후에 비빔밥과 함께 곁들여 드시면 됩니다.
꽃게찜입니다. 통통한 쑥꽃게살을 저희가 손으로 직접 발라서 두부와 참나물을 섞어 쪄냈습니다. 위쪽에는 아삭아삭한 숙주나물과 미나리를 올려서 식감을 더했고요. 부어드린 육수는 마치 꽃게탕을 연상케 하는 얼큰한 야채 육수입니다. 저희가 직접 빻은 고춧가루와 여러 야채 그리고 마찬가지로 꽃게 껍데기를 넣어서 시원하고 얼큰하게 준비했습니다. 드실 때는 스푼 사용하셔서 아래쪽에 찜과 육수 같이 떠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 시그니처 메뉴인 트러플 콩국수입니다. 콩은 가평 명지산에서 나는 귀한 콩을 저희가 직접 선별해서 콩물로 만들었고요. 보이지 않는 아래쪽에는 모래버섯과 그린 빈, 칼국수 면 담겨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이태리에서 온 black winter truffle을 곱게 갈아서 소복하게 쌓았고요. 드실 때는 모두 골고루 잘 섞어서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알배추를 일 차적으로 숙성시킨 다음 다시 건져서 속재료를 넣고 이 차 숙성을 거쳐서 겹김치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고요. 들어있는 속재료는 한우, 낙지, 전복, 새우입니다. 육수는 마찬가지로 양지 육수고요. 드실 때는 베어물면 재료가 좀 떨어질 수 있어서 한 입에 드시면 가장 좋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보리채소를 얇게 채를 썰어서 볶아내었고요. 그 아래쪽에는 밥, 가운데는 저희가 오 년 동안 숙성시킨
먹고 자란 해방풍 나물, 육수는 백합조개 육수 사용해서 밥을 지었습니다.
네.
섞어서 두 분께 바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쇠고기 조림 장 똑똑이, 세 번째 호박꼬지 말린 호박나물, 아래쪽에 더덕 고추장구이와 쑥갓 두부전 무침 준비했습니다. 국은 건새우 아웃 된장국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양갈비 올려드리는 소스는 어육된장이라고 하는 저희가 담근 조금 특별한 소스인데요. 기존 된장과는 다르게 만들 때 말린 민어나 소고기 같은 것들이 들어가서 더 진한 감칠맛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양배추와 가지튀김, 바질 김치입니다. 그리고 채끝 등심구이는 고기 윗면에는 반짝반짝한 식혜 글레이즈 소스이고요. 보이지 않는 아래쪽에는 흑임자 두부장 곁들였습니다.
음.
구워낸 채소들 사이에 당근 피클과 흑마늘 퓨레 준비했습니다. 곁들여서 드시면 됩니다. 수박씨가 있습니다. 가장자리에 수박 겉 껍질 표현한 부분은 깻잎으로 만든 케이크 크럼블이고요. 위쪽으로 반짝반짝한 피칸 강정, 가운데 마찬가지로 코코넛 밀크와 수박을 사용해서 만든 부드러운 아이스크림 한 스쿱 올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 다과 총 다섯 가지 종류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왼쪽 상단에는 딸기 타르트입니다. 위쪽으로 복숭아 게를 짜서 올렸고요. 아래쪽에 화이트 초콜릿 크림 담겨 있습니다. 그 앞쪽으로는 솥부레라고 하는 비스킷, 바닐라 비스킷인데요. 위에 쑥과 라벤더 크림 짜서 올렸습니다. 가운데에는 개성 주압입니다. 찹쌀가루와 막걸리 반죽해서 집청했고요. 그리고 한과 매작과는 생강과 백년초를 사용해서 튀긴 다음 설탕 시럽을 입혔습니다. 마지막으로 마들렌 구운 과자이고요. 감태 파우더와 간장 글레이즈 둘러서 완성했습니다. 배부르시면 고르셔도 되고요. 아니시면 하나씩 맛보시게.
와, 진짜 예쁘다.
같이 드실 수 있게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